엄마 사랑 뚜뚜 음 뚜뚜뚜뚜뚜 하야뚜뚜 엄마 사랑 아, 어, 어,
이번에 아빠 상어 해줘요, 아빠 상어.
아빠 사랑
여기 있다, 아빠 상어.
엄마 아빠 사랑 뚜뚜 키우는 김민재 뚜뚜 바다뚜 뚜뚜 아빠 사랑
그 다음에 할머니 상어.
삐꿍 할머니 사랑 뚜뚜 키우는 타야자 뚜뚜 바다뚜 뚜뚜 할머니 사랑 그리고
할아버지 상어는?
아버지 뿌지는 뚜뚜 바다 뚜뚜뚜 아버지 아버지 사랑
핑크퐁 상어.
피고는 사주 뚜뚜 지니 뿌지는 뚜뚜 바다뚜 뚜뚜 피고는 사주 가는 차, 차, 차 뚜뚜 그만 뚜뚜 아빠 집에
사물같이.
해보자. 해봐.
엄마 공
옳지. 아빠 곰을 해야지. 해봐.
뚜뚜 예
응.
뚜뚜 응
응. 그 다음.
뚜뚜 뚜뚜 아빠 공 엄마 공
아, 아빠 곰은 뚱뚱해. 그 다음. 그 다음 유신아. 응? 그 다음 유신아. 엄마, 어, 엄마 곰도 불러줘. 안 할 거야? 유신아, 안 불러줄 거야? 알았어.
대유태 가 함다 다야 한 엄, 아, 엄마 아빠 대유태 가 함다
와!
대유태 가 함다 다야 한 아빠 태유태 가 아빠
합니다.
함다.
박수! 잘했어요. <laughs> 응, 봐봐, 한 거 해봐.
인도를 걸어가는 제보자의 딸을 오토바이가 와서 부딪힙니다.
깜빡! 깜빡!
<laughs>
<laughs> 한 번 더 해봐, 유진아.
아이가 자리를 옮기자 다시.